세계 전국 선교방송 시청자 여러분, 한 주간도 편안하셨습니까?
아멘.
아멘 하신 분들만 천배의 축복을 받으시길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족한 종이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저희 생각과 지혜와 명철을 십자가 뒤로 감춰주시고 오직 예수 오직 믿음 오직 성령의 역사로만 이 시간 성령의 대언영으로만 말씀 증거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아버지께서 전하는 말씀은요, 역대하사, 역대하 이십 장 십칠 절 말씀을 본문으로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라는 말씀으로 전할 때 큰 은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유월달은 호구 보훈의 달입니다. 아버지께서 오늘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본문 말씀 구약성경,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육백팔십이 페이지 이십 장 십칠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아멘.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게 되면요, 남쪽의 유다 나라의 임금이었던 여호와, 여호사밧 왕이었습니다. 그때 당시 그의 아버지는 아사왕이었습니다. 아사왕. 아사왕 시대 때 북이스라엘의 바이사가 군대를 일으켜서 유다 나라를 전쟁을 일으키고 침략을 하였습니다. 유다 나라가 전쟁에 완전히 패망이 짙어지는 가운데 다급해진 아사왕은 당시 패권국이었던, 당시 강대국이었던 아람나라 벤하닷 왕에게 조공을 바치면서 무릎을 꿇고 긴급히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 후에 아람국은 사사건건 유다의 나라, 지금으로 따지면 한국의 나라, 그렇죠? 내정에 직접 중국이 마치 우리 한국에 지금 내정에 간섭하는 것처럼 유다의 내정에 간섭하면서 아람국이라는 나라가 그들을 괴롭혔습니다. 심지어는 유다 나라의 젊은 사람들을 포로로 끌고 가서 강제 노역을 시키기도 하였습니다. 이어서 여호사밧이, 여호사밧 왕이 남쪽 유다 나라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왕위에 오른 지 얼마 되지 않아서요, 암몬 나라, 모압, 세일 이 세 개 나라가 결탁을 해서 연합을 해서 다시 유다 나라를 침공합니다.
바로 이 암몬, 모압, 세일이라는 이 나라는, 세 나라가 왜 그랬을까요? 유다 나라를 왜 또 침공을 했을까요? 나라를 빼앗고 침략하고 각종 금은보화, 여자, 영토를 확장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러나 여호사밧 왕은 아버지 아사왕처럼 무릎 꿇고 조공을 바치지 않았어요. 아람국을 찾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했을까요? 즉 그는 아람국의 왕을 찾아가지 않고 바로 하나님 앞에 성전으로 달려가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금식 기도를 하였습니다. 또 백성들로 하여금 자기와 더불어서 이 왕과 같이 한번 더불어서 기도하도록 명령하였습니다. 드디어 암몬 나라, 모압 나라, 세일의 연합군대가 저 넓게 평원에 있는 드고아 평원의 군대들이 집결합니다. 이때 여호사밧 왕은 두려워 떨지 않으며 대규모의 성가대를 조직합니다. 성가대요. 그때 당시 성가대. 지금도 성가대가 있죠. 교회마다 찬양단이 있습니다. 대규모의 성가대를 조직하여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하였던 것입니다. 드고야 평원에 온종일 거룩한 찬양이 울려 퍼졌던 것이었죠. 그러자요, 생각지도 못한 기상천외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암몬, 모압, 세일의 세 개 나라의 연합 군사들이 서로 칼로 찌르고 창을 던지며 활을 쏘는 것이 아닙니까? 그러나 그러니까 세 나라가 연합군끼리 싸웠던 것입니다. 누가 그렇게 했을까요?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서로 연합군끼리지만 서로 적으로 칼로 찌르고 활을 쏘면서 금기하는 그 세계 나라의 연합군끼리 군사들끼리 싸워서 전멸하게 됩니다. 하나님 놀라운 기적의 은혜 아니겠습니까? 그들이 남긴 물자들과 금은 보석 그리고 군수품들을 거두어 드리는 데만 그때 당시에 삼 일이나 걸렸다고 합니다. 여러분, 전쟁의 승리를 원하십니까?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기도하고 찬양하십시오. 그러면 먹구름 사이로 찬란한 태양빛이 비치듯이 결국 이기게 될 것이라는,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오늘 성경 본문 말씀에 근거한 겁니다.
사랑하는 세계 중국 선교방송 시청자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도 유월 오늘이 십 일입니다.
주여.
앞으로 십오 일 있으면 칠십일 년 전 대한민국이 바로 일 차 세계대전 육이오 한국전쟁이 일어난 해입니다.
아멘.
칠십일 년 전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네 시에 북한의 김일성이 이 대한민국을 기습남침을 하면서 무력 적화통일로 무력 적화통일하기 위해서 전쟁을 일으키고 새벽에 기습남침을 한 날입니다.
아멘. 아멘.
역대 전쟁 중 가장 많은 국가가 단 하나의 대한민국 국가를 위해 지원한 전쟁이며 병력을 파견한 육이오 참전 전투 병력을 참전 유엔 안보리 이사회를 통해서 참전한 나라가 십육 개국입니다.
주여. 뭐야.
세계적인 선교사님이신 미국의 빌리 그레엄 목사님을 아십니까?
아멘.
빌리 그레엄 목사님은 이천십팔 년도 바로 이월 이십일일 날 하나님 나라의 품에 안겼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도 오월 달에 바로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 여의도 광장에서 백이십만 명의 백이십만 명의 청중들이 모여있는 한국 선교회 집회 성회가 있었습니다. 당시 스물아홉 살 나이인 현재 극동방송 이사장님이신 김장환 목사님, 지금 연세가 팔십팔 세이십니다.
아멘.
그때 나이 스물아홉 살 나이에 통역을, 맡, 통역을 맡으시면서 그 빌리 그레엄 목사님께서 그날 백이십만 명의 청중이 모여있는 여의도 집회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하십니다. 대한민국은 하나님의 은총이 있을 것입니다 하고 축복 기도를 하셨다고 하십니다. 그러고 나서 이분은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한국의 백이십만 명의 한국 선교회 집회에 말씀을 전하셨고요. 바로 이 빌리 그레엄 목사님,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얘기죠. 빌리 그레엄 목사님을 통해서 이 대한민국의 오늘날 이렇게 부강한 나라가 되었던 것입니다. 왜요? 빌리 그레엄 목사님께서 바로 칠십일 년 전 육이오 전쟁 동란을 일으킨 저 북한의 김일성이가 탱크 부대를 몰고 내려오면서 삼 일 만에 서울이 완전히 점령이 돼가고 약 두 달 만에 부산 도시 하나만 남겨놓고 낙동강 최후의 전선까지 다 북한 공산당에 의해서 점령이 돼가 적화통일 직전에 하나님의 전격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바로 이 빌리그레이엄 목사님을 사용하셔서 빌리그레이엄 목사님께서 부인님께서 목사님, 대한민국 국가가 조선 땅이 지금으로부터 백삼 년 전에 저 북한에 있는 평양에 성령의 불이 운동에 성령의 영적 각성 하나님의 성령이 불이 떨어지면서 조선의 많은 오십만 명의 기독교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하나님을 믿는 기독교 국가 아니겠습니까? 그들을 이대로만 보고 있으시겠습니까? 그들을 다 죽이려 하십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을요? 그 오십만의 대한민국 조선 국민들을 살리기 위해서 이 빌리그레이엄 목사님 부인께서 빌리그레이엄 목사님한테 간청을 합니다. 그래서 이 빌리그레이엄 목사님께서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이 터진 날 미국 백악관에 있는 트루먼 대통령에게 간절히 전투병을 파병해달라고 대한민국을 구해달라고 간절히 요청드립니다. 유엔, 유엔, 유엔에게도 간절하게 설득을 시키면서 유엔군의 지원을 받게 되면서 한국을 비로소 되찾게 된 역사적인 사실을 우리는 인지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격적인 은혜로 빌리그레이엄 목사님이 없었다면 트루만 대통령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트루만 대통령이 빌리그레이엄 목사님의 말씀에 간청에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 맥아더 장군을 급파시키지 않습니까? 여러분, 제가 지금 굿모닝 인천이라는 책자 하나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게 호국보훈, 호국보훈에도 유월 달에 매달 나오는 인천의 삼백삼십만 명이 보는 소식지입니다. 인천 소식지인데요. 제가 여기를 쭉 보니까요, 마음이 지금 많이 먹먹합니다. 나라를 위해 청춘을 바친 님을 기립니다 해가지고 쭉 인천에 있는 모든 현충탑, 뭐 참전비, 뭐 유령탑, 뭐 승전기념비 많이 봤는데 제가 인천이 고향입니다. 인천의 자유공원에 있는 맥아더 장군에 대한 얘기는 전혀 없어요. 여기 지금.
왜 그랬을까요? 수년 전부터 인천의 자유공원, 제가 그 밑에서 태어났거든요. 이 대한민국을 하나님께 오늘날에 이렇게 부강한 나라로 만들어준 나라가 바로 미국입니다. 하나님께서 빌리그램 목사님을 통해서 트루먼 대통령을 사용하셔서 맥아더 장군을 급파하셔서, 맥아더 장군의 그 동상이 거기 있거든요. 맥아더 장군이 인천 상륙작전을 감행하지 않았더라면 오늘날의 대한민국은 없습니다. 그때 적화통일 될 뻔했던 사실입니다.
아멘.
아, 인, 저기 대부도를 지나서 인천에 가다 보면요, 인천에 광역시 옹진군 영흥도라는 작은 섬이 있습니다. 지금은 육지가 됐습니다. 이십 년 전에 영흥대교가 만들어지면서 거기에 바로 미국의 맥아더 장군이 인천 상륙작전을 수행하기 위해서 절대적으로 필요했던 작전 요충지가 바로 영흥도라는 섬이었습니다.
아멘.
인천 상륙작전을 감행하기 전에 적의 동태를 살피는 첩보 활동의 주요 기지였습니다. 영흥도는요, 저희 친구가 삼 대째 살고 있습니다.
네.
거기 지역 유지고요, 많이 헌신봉사하는 친구입니다. 영흥도에 바로 우리 김민기 선교사보다도 나이가 더 어린 꽃다운 청춘의 이십 대 영흥도 주민의 청년 애국단들이 열네 명과 해군 첩보 부대들이, 해군 첩보부대 군인들과 열네 명의 영흥도의 애국 청년단들이
아멘. 주여.
첩보 활동을 하였던 주요 기지면요, 주요 기지였고요. 미국의 극동사령부 클라크 대위와 해군본부 정보부 임병래 중위가 이끄는 특수공작대가 수집한 정보로 바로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이 터진 지 약 삼 개월 만에 낙동강 최후의 전선까지 물렸던 이 나라가 적화통일될 뻔했던 위기 속에 하나님께서 빌리그램 목사님 통해서 트루먼 대통령을 사용하셔서 맥아더 장군을 급파시켜가지고 바로 인천 상륙작전을 구월 십오일 날 인천 상륙작전의 중요한 역할을 하면서 성공을 합니다. 인천 상륙작전을 하루 앞둔 구월 십사일 날 바로 북한군 계로군 인민군 부대가 영흥도라는 이 지역을 기습 공격을 합니다. 그때 해군 첩보부대에 있는 모든 군인들과 영흥도에 있는 애국청년단 열네 명이 지역의 <coughs> 섬 사수를 위해 끝까지 싸우다 모두 전사했습니다.
주여.
바로 대한민국을 되찾은 나라가, 되찾은 지역이, 되찾은 이 사건이 영흥도에 있는 해군 첩보부대와 열네 명의 애국 청년단이 있었기에 오늘날의 대한민국에 있는 사실이 있는 것입니다.
아, 아멘.
지금 육이오 전쟁으로 인해서요, 미국이 백칠십팔만 구천 명이 꽃다운 이십 대의 군인들이 참전했습니다. 영국이 오천육백 명이 참전했고요. 호주가 팔천사백칠 명, 에디오피아에 있는 왕궁을 지키는 정예 군인들 삼천오백십팔 명, 네덜란드 오천삼백이십이 명, 캐나다 이만 오천육백팔십칠 명, 뉴질랜드가 삼천칠백구십사 명, 콜롬비아가 오천백 명, 프랑스가 삼천사백이십일 명, 필리핀이 칠천사백이십 명, 터키가 만 사천구백삼십육 명, 룩셈부르크가 팔십삼 명, 태국이 육천삼백이십육 명, 그리스가 사천구백구십이 명, 남아공화국이 팔백이십육 명, 벨기에가 삼천사백구십팔 명. 삼 년 칠 개월 동안의 기나긴 전쟁을 치른 치욕스러운 동족 상잔의 비극, 육이오 전쟁을 아십니까? 우리 대한민국의 순국 선열들과 우리 호국 영령들 앞에 진심으로 하나님 은혜에 감사 우리가 하면서 정말 이 나라를 지키고자 모두 깨어나야 됩니다. 육이오 전쟁 때 미팔군 사령관이신 워커 장군께서 최후의 방어선인 낙동강을 사수해 전세 만회의 기틀을 마련한 분이고요. 바로 우리나라의 백선엽 장군과 함께 인천 상륙작전 백선엽 장군께서 워커 장군과 함께 낙동강 최후의 전선을 시간을 끌면서 목숨을 걸고 피 흘려 싸운 그 전쟁을 지연시켜주는 대가로 인해서 인천 상륙작전을 구월 십오일 날 성공을 시키면서 저희가 북진을 하지 않습니까? 육이오 전쟁으로 인해서 지금 사망자 수는 백삼십칠만 명이나 됩니다. 국군은 십삼만 칠천팔백구십구 명이 사망했고요. 부상자가 사십오만 칠백사십이 명, 경찰이 삼천백삼십일 명이 사망했고요. 부상자가 육천칠백육십 명, 유엔군이 삼만 칠천구백이 명이 사망했고 미국이 삼만 삼천육백팔십육 명이 사망했습니다. 북한군 사망자는 오십이만 명, 중공군은 십사만 팔천육백 명, 남한 지역에 있는 민간인 이십사만 사천육백육십삼 명, 북한 지역 민간인은 이십팔만 이천 명 사망. 의료지원국으로는 덴마크, 독일, 이탈리아, 인도, 노르웨이, 스웨덴 등 많은 대한민국의 이 작은 한국을 지키고자 하나님의 전격적인 은혜로 전 세계에 있는 많은 국가에서 육이오 전쟁에 참전을 해서 꽃다운 나이에 목숨을 피 흘려 내놓으면서까지 이 대한민국을 지켜준 나라입니다. 우리는 그들 나라에 감사하면요, 그들 나라에 우리는 용사들에게 그 은혜를 잊지 말면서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바로 얼마 전에 미국 바이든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했던 우리나라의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요번에 미국을 방문하면서 천구백오십 년도 십일월 이십오일 날 미국의 퍼켓 대령이라는 분이 나이 구십 세에 노병은 살아있다. 전쟁이 끝나시는 바이든과 백악관에서 훈장을 수여하는 식에 참여, 요번에 훈장 수여식에 참여를 했었죠. 바로 평안북도 운산 청천강 일대에서 격렬한 전투에서 용맹스럽게 육이오 전쟁을 중공군 당시에 십 대 일로 우세했던 중공군의 인해 전술로 밀린 미국은 퇴각할 수밖에 없었으며 중공군 수류탄이 크게 다친 퍼켓 대령은 내가 남은 부대의 안전한 철수를 돕겠다며 끝까지 버티다가 마지막 순간에 구조돼 이후 칠 일 후에 후송되었던 그 퍼켓 대령이 요번에 바이든 대통령한테 문재인 대통령이 보는 가운데서 참석한 가운데서 육이오 전쟁 때 바로 우리가 북, 인천 상륙작전을 성공을 하면서 북진 통일을 하기 위해서 평안북도 운산 청천강 일대에서 수백만의 인해 전술을 내려오는 중공군과 맞서고 격렬한 전투를 하신 분이 바로 미국의 퍼켓 대령. 미군은 우리에게, 대한민국은 미국의 빚진 나라입니다. 유엔군들이 다 빚진 나라입니다. 미군의 우리 아들, 딸, 아들 같은, 에? 이 우리 아들 같은 꽃다운 이십 대 삼만 삼천육백팔십육 명이나 죽었다고요. 삼만, 삼만 삼천육백팔십육 명의 목숨을 내놓고 이 대한민국을 되찾게해준 이 미국의 나라에 또 유엔군 모든 나라에 우리는 빚진 나라입니다. 우리가 재림에서 심판 오시는 그날까지 이 땅의 사명을 잘 감당하면서 전 세계 속에 우리가 빚진 나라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또 우리가 그들을 도와줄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우리가 힘을 모아서 정말 이 땅에 재림에서 심판 오시는 그날까지, 천년 왕국이 이루어지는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우리는 죽도록 충성하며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대언의 말씀으로 증거하였습니다. 주님, 이 방송을 보는 모든 시청자들이 아버지께 진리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시고 다시는 제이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공산주의가 무엇인지, 적화통일이 무엇인지, 마르크스 레닌주의, 바로 주사파 사회주의, 그들이 추구하는 이 북한의 공산주의 정책이 무엇인지 이걸 깨닫고 다시는 이 땅에 제이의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시고 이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핵전쟁을 막아 주시옵시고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이승만 대통령께서 추구했던 건국 이념 정신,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강화를 통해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 기독교 입국론을 통해서 진리의 말씀을 깨닫는 대한민국 국가가 세계 속의 초일류 국가로 부흥발전시켜 주시옵시고, 아버지 이 나라가 세계 속의 초강대국으로 우뚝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자유민주주의 예수한국 복음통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택한 사무엘 선지자 같은 주의 종을 통해서 이 나라가 앞으로 차기 대통령은 최고의 통수권자 하나님 기름 부은 주의 종을 통해서 대통령이 당선에 돼서 이 대한민국을 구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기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